여러분은 주변에서 본성이 못된 사람을 만나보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은 이런 사람을 언제 어떻게 알아보셨나요? 이런 사람은 빨리 알면 알수록, 피하면 피할수록 내 삶에 더욱 더 도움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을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피해야 할 사람 판단하는 법, 본성 못된 사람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초면부터 지나치게 친절한 사람 주의하라. 인간관계에서는 처음 만난 자리인데도 지나치게 친절한 사람을 보면 그 의도를 조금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들은 대체로 밝고 상냥한 인상을 주기 위해 친절한 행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친절함이 도를 지나치거나 너무 과하게 느껴진다면 그 이면에 숨겨진 목적이 있을 수도 있다. 특히 처음 만났을 때부터 과하게 다정하고 친밀하게 굴면서 과장된 말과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은 신중하게 대할 필요가 있다. 이들의 본심을 알아보려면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 행동이 진정성 있는 것인지 유심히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처음부터 과도하게 친절한 사람들은 본래의 성격이나 진짜 모습을 숨기고 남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려 한다. 이들은 상대방의 호감을 사기 위해 일부러 친절한 말을 하고 상냥한 태도를 보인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진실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무언가를 얻으려는 계산된 행동인지 한 번쯤 생각해봐야 한다. 이런 사람들을 더 쉽게 알아보려면 태도의 변화를 관찰해보는 것이 좋다. 평소 친절하게 대하던 사람이 자신에게 이득이 없거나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 갑자기 무관심해지거나 냉담하게 변하는 경우가 있다. 상황에 따라 태도를 바꾸는 사람은 믿고 따르기 어렵다. 한순간엔 친절해 보이지만 다음 순간엔 차갑게 변하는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을 조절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본심을 파악하기가 어렵다. 또한 과하게 칭찬하는 사람도 조금은 경계할 필요가 있다. 과도한 칭찬은 듣기에는 유쾌할지 몰라도 그 속에 숨겨진 의도를 염두에 두는 것이 좋다. 상대방을 지나치게 칭찬하거나 비위를 맞추는 사람들은 진짜 속마음을 감추기 위해 그런 태도를 보인다. 이들은 칭찬을 통해 상대방의 마음을 끌어들이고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상황을 이끌려 한다. 이런 사람들은 처음에는 상대방이 자신을 좋아하게 만들어 유리한 입장을 취하려 할 수 있다. 그리고 상대방이 마음을 열고 신뢰하게 되면 그때 자신의 이득을 챙기려 할지도 모른다. 따라서 과장된 친절이나 지나친 칭찬을 받을 때는 상대방의 진짜 속마음을 확인하고 그들의 진심이 무엇인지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진정한 친절은 억지로 꾸며낸 것이 아니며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아니다. 상대방의 본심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면 나중에 실망을 하거나 원하지 않는 피해를 볼 수도 있다. 진정으로 나를 생각해주고 배려해주는 사람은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며 상황에 따라 태도가 변하지 않는다. 따라서 처음 만났을 때부터 친절한 사람이라도 너무 과장되거나 변덕스럽게 행동한다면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들의 진정성을 확인하고 조금 거리를 두고 관찰하는 것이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결국 진심에서 우러나온 친절은 언제나 자연스럽게 드러나며 그 사람의 행동에서도 꾸밈없이 나타나기 마련이다. 이런 차이를 잘 분별할 수 있다면 앞으로의 인간관계에서 더욱 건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이다. 두 번째, 책임지지 않는 사람 멀리하라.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난 잘 몰라라거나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라는 말로 책임을 쉽게 남에게 떠넘기고 자신은 마치 아무 관련이 없는 듯 모른 척하려고 한다. 이렇게 무책임하게 행동하는 것은 표면적인 이미지에만 집중하고 진짜 책임감 없이 행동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특징이라 할 수 있다. 실수나 잘못이 생겼을 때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들은 실패를 받아들이지 않으려 하고 자신의 단점을 숨기기 위해 자기 능력을 실제보다 높게 보이려 한다. 이들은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상황을 피하려 하며 자신이 완벽해 보이기를 원한다. 이런 사람들과는 함께 일하거나 친밀하게 지내기가 어려우며 가까이 있어야 한다면 상당한 주의가 필요하다. 이런 사람들은 실제로 자신의 능력보다는 겉모습이나 이미지를 꾸미는 데 더 많은 관심을 쏟는다. 마치 진짜보다 훨씬 나아 보이고 싶어하며 내실보다는 외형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다. 학교나 직장에서 자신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 과장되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고 때로는 없는 이야기를 지어내서 주위 사람들을 속이려 한다. 이들은 겉으로는 자신만만하게 보이지만 사실 내면에는 자신에 대한 깊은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사람들은 타인의 칭찬과 인정을 굉장히 갈구하는 경향이 있다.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고 자신감이 상승하지만 조금이라도 비판을 받으면 쉽게 상처받고 화를 내곤 한다. 이들은 주변에서 받는 비판을 피하려고 거짓말을 하거나 진실을 감추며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떠넘기기도 한다. 이런 행동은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게 만들고 관계에 있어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처럼 책임을 피하고 타인의 인정을 갈구하는 사람들은 외적인 모습에 집중하여 스스로를 꾸미고 포장하는데 에너지를 쏟는다. 그러나 이렇게 과장된 모습은 진실한 관계를 맺기 어렵게 만들고 결국 자신의 내면이 더욱 불안해지는 악순환을 불러일으킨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상황이 어려워지면 비판을 받지 않기 위해 문제를 피하거나 책임을 회피하며 결국 남 탓을 하게 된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신감을 줄 뿐 아니라 자신의 신뢰를 잃게 만든다.
이들은 모든 것을 남의 탓으로 돌리려는 성향 때문에 언제나 주위 사람들을 의심하게 만들고 긴장을 유지하게 만든다. 책임을 지는 태도는 신뢰를 형성하는 데 필수적이다. 하지만 책임을 회피하고 자신을 꾸미기만 하는 사람은 결국 신뢰를 잃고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남기게 된다. 단기적으로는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그들의 행동이 부메랑처럼 돌아와 자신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한다. 세 번째, 이중적인 태도를 보인다. 겉으로는 아주 친절하고 다정하게 행동하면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험담을 일삼거나 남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좋은 사람으로 보이길 원하지만 상황이 조금이라도 자신에게 불리해지면 그 친절한 모습을 금세 바꿔버리곤 한다. 필요할 때는 겸손하고 순수한 척 행동하면서도 자신에게 유리해지면 그 즉시 남을 무시하거나 깎아내리는 모습을 보인다. 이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모습이라도 연기할 수 있다. 이렇게 얄팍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인 태도를 가진다. 이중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말과 행동을 쉽게 바꿀 줄 안다. 누군가 앞에 있을 때는 웃으며 친절하게 대하지만 돌아서서는 남을 비난하거나 뒤에서 험담을 늘어놓는다. 이런 모습은 다른 사람을 속여 자신이 좋은 이미지를 얻기 위한 수단이다. 하지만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의 본 모습을 감출 수 없게 되기 마련이다. 겉으로는 다정하게 행동하지만 실제로는 이중적인 성격을 드러내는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지 못하고 결국 그들의 진심이 드러날 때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주게 된다. 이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는 이유는 자신이 유리한 위치에 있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상황이 좋을 때는 당당하게 행동하지만 조금이라도 불리해지면 자신을 숨기고 예의 바르고 겸손한 척 행동한다. 이러한 이중적인 태도는 진정성이 결여된 행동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속마음을 의심하게 만든다. 이렇게 이익만을 바라보고 말과 행동을 바꾸는 사람들과는 관계를 신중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다. 사람을 평가할 때는 그들의 말뿐만 아니라 행동도 같이 살펴봐야 한다. 말로는 자신을 친절하고 바른 사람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진정한 모습은 행동을 통해 드러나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좋은 말을 하면서 뒤에서 남을 비난하는 사람은 겉모습과는 다른 진짜 본모습을 가진 것이다. 이런 사람은 상황에 따라 마음이 달라질 수 있는 사람이므로 항상 주의해서 판단해야 한다. 이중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면 언제든지 배신당할 가능성이 크다. 이들은 상황에 맞춰 친절하게 굴다가도 본인에게 불리해지면 금세 변할 수 있다. 반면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고 상황에 따라 태도가 크게 변하지 않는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신뢰할 수 있다. 진정성 있는 사람은 앞에서는 친절하면서도 뒤에서도 같은 마음을 유지하며 서로 존중하는 관계를 맺으려 한다. 사람을 평가할 때는 말보다 행동을 보고 겉과 속이 일치하는지 관찰해야 한다. 네 번째, 소문 좋아하는 사람 조심하라. 세상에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좋아하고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리며 재미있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특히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낄 때 그 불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이런 부정적인 소문을 널리 퍼뜨리는 방식으로 자신의 우울함을 잠시나마 잊어보려 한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받고 싶은 것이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오히려 건강하지 못한 방법일 뿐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를 해치는 원인이 된다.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은 자신이 그런 말을 했다는 사실을 숨기려 하며 마치 자신은 그런 이야기를 우연히 듣기만 한 것처럼 행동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 소문에 대해 말할 때 자신도 그런 상황을 처음 겪는 듯한 표정과 반응을 보이면서 함께 걱정하는 척한다. 또한 어떤 작은 이야기도 과장하고 꾸며서 큰 문제로 만들어 퍼뜨리기를 즐긴다. 이들은 이런 방식을 통해 자신이 소문을 확산시키며 재미를 느끼곤 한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결국 본인에게 해가 되어 돌아오고 사회적 신뢰를 잃게 만들 수 있다. 따라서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조심하는 것이 필요하다. 특히 중요한 비밀이나 자신의 약점을 절대로 그들에게 드러내지 않는 것이 좋다. 만약 그들이 소문을 퍼뜨리며 즐거워한다면 함께 웃거나 호응하지 않는 것이 자신을 보호하는 현명한 방법이다. 이런 대응은 부정적인 행동에 동조하지 않겠다는 태도이기도 하다. 사람은 사회 속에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간다. 그러나 모든 관계가 긍정적일 수만은 없는 것이 현실이다. 어떤 사람들은 부정적인 감정을 바탕으로 다른 이들의 이야기를 즐기고 문제를 일으키기도 한다. 중요한 것은 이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지키고 건강하게 관계를 맺으려는 의지를 갖는 것이다. 부정적인 소문이나 이야기를 퍼뜨리는 사람들은 사실 그들 스스로가 불안하거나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이들의 불행을 보고 조금이라도 마음의 위로를 얻으려 한다. 이런 점을 이해하고 그들의 소문에 휘둘리지 않으며 자신의 마음을 굳게 다지는 것이 오히려 자신을 지키는 길이다. 세상에는 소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에 함께 웃고 즐거워하는 것은 오히려 불필요한 문제를 만들 수 있다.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리며 즐거워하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불안을 타인의 이야기로 해소하려 하는 것이며 이러한 행동은 결국 그들의 내면에 불행과 불안을 남기기 마련이다. 이러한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부정적인 소문에 휘둘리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관계를 맺어나가는 것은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방법이다. 다섯 번째, 타인이 잘 되면 배 아파하는 사람 멀리하라. 세상에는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면 속이 상하거나 질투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마치 누군가가 잘 될 때마다 자신의 부족함이 더 드러나는 것처럼 느끼며 이로 인해 마음이 더 괴로워진다. 이들은 스스로에 대한 불만족을 남들과 비교하며 키우는 경우가 많다. 특히 얄팍한 본성을 가진 사람들은 타인의 성공을 솔직히 기뻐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노력을 깎아내리고 싶어 한다. 운이 좋았겠지라든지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랬을 거야 라는 식으로 그 사람의 성취를 깎아내리려 한다. 이런 말은 듣는 사람에게 무례하게 들리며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이다. 이런 사람과는 깊은 관계를 맺는 것보다 조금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이들은 사실 자신의 불만족과 삶의 불행을 남에게 투영하는 것에 불과하다. 자신이 잘 풀리지 않으니 다른 사람의 성공이 더 눈에 거슬리는 것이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태도는 결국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긍정적이지 못하다. 진짜 성공이란 남을 넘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성장을 통해 찾아오는 것이다. 타인의 성공을 질투하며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자기 발전에 집중하는 것이 더 나은 길이다. 각자 자신의 속도로 나아가며 서로 다른 방식으로 목표를 이루는 것이 인생이다. 남의 성취를 질투하는 마음은 오히려 자신의 시간을 빼앗으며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만든다. 정말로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질투하기보다는 그들로부터 배우려 하고 또 자신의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자세를 가진다. 남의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자신의 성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여섯 번째, 남들을 깎아내리는 사람 멀리하라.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은 대체로 자기 자신에 대해 깊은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며 그것을 남을 낮추는 방식으로 가리고자 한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개선하기보다는 타인을 깎아내려 잠시나마 자신이 더 낫다고 느끼려 한다. 이들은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시기하거나 질투하면서 그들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말을 한다. 그러나 이렇게 한다고 해서 자기 자신이 좋아지는 것도 아니며 그저 순간적인 위로에 그칠 뿐이다. 남을 비판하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건강하지 않다는 데 있다. 스스로의 가치를 긍정적으로 보지 못하고 항상 불안해하며 자신과 타인을 비교한다. 이런 식으로 비교만 하다 보면 더 큰 열등감을 느끼게 되고 자신이 더욱 작아 보이는 악순환에 빠진다. 남을 깎아내리는 것으로 스스로를 높이는 듯한 착각에 빠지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더 낮추고 있는 셈이다. 그 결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게 되고 오히려 외롭고 고립된 느낌이 들게 된다. 이러한 사람들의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타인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자신의 가치를 알고 흔들리지 않는다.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자기 삶에 대해 떳떳하다면 다른 사람의 비판적인 말에 마음 쓰지 않을 수 있다. 남의 말이나 행동에 너무 깊이 신경을 쓰지 않으며 오히려 더 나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 결국 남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남을 통해 가리려는 어리석은 사람들일 뿐이다. 그들의 말에 신경을 쏟는 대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더욱 소중한 시간을 가치 있게 쓰는 방법이다. 이런 사람들로 인해 소중한 에너지와 시간을 빼앗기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명심하라. 일곱 번째, 주목받으려고 과장하는 사람 멀리하라. 관계 속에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는 많은 사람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심리다. 특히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속마음이 얕은 사람들은 이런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주목받기 위해 평소에도 무언가 특별해 보이고 싶은 욕구를 결코 숨기지 않는다. 그들은 그룹 안에서 우월해 보이려 하며 주목을 받기 위해 약자나 소외된 사람을 무시하거나 비난하는 경우가 많다. 혹은 그 사람의 단점을 과장하거나 일부러 비하하며 자신을 돋보이게 만든다. 이 과정에서 상대방을 희생하며 자신의 위치를 올리려 한다. 이러한 행동은 겉으로는 집단 내에서 자리 잡는 듯 보여도 결국 오래가지 못하는 가짜 친밀감일 뿐이다. 다른 사람들과 깊이 어울리고 진심으로 인정받고 싶다면 우선적으로 타인을 존중하고 그들이 가진 가치를 알아주는 것이 필요하다. 진실된 인간관계는 각자가 가진 다름을 이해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진정한 관계는 그 사람을 비난하거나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장점을 찾아내고 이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태도에서 자라난다. 관계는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각자가 특별한 개성을 가진 존재임을 인정할 때 더욱 깊어진다. 또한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결국 자신에게 도움이 된다. 이러한 태도는 사람을 더 넓은 시야와 깊이 있는 마음으로 이끌어주기 때문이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성숙해지며 진정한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알아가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고 공감하는 과정이 반복될 때 관계에서 진정한 소속감과 인정을 얻을 수 있다. 사람들 앞에서만 인정받으려 애쓰는 것보다 서로 존중하고 그 가치를 알아주는 것이 더욱 중요한 법이다. 단순히 남을 깎아내리며 잠깐 주목받으려는 행동은 진정한 관계의 소중함을 이해하지 못한 행동일 뿐이다. 이들은 결국 자기 자신만이 돋보이려는 욕심 때문에 깊이 있는 인간관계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 이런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도 없다. 오히려 그들이 혼자 남겨질 때 우리의 관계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덟 번째, 성격이 오락가락하는 사람 멀리하라. 흔히 횟가닥 돌았다고 말하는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에게 접근했다가 이용가치가 사라지면 갑자기 차가운 태도로 변한다. 당하는 사람은 말도 안 되게 갑작스런 변화에 저 사람이 횟가닥 돌았구나 생각한다. 이들은 인간관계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이 아닌 오로지 이익과 손해의 관점에서 바라본다. 상대방과의 관계는 자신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다 주는지, 그 이익이 언제까지 지속되는지에 따라 관계를 유지하는 기간이 달라진다. 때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착한 척하며 다가왔다가 상대방의 이용가치가 사라지면 무서울 정도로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을 만나기도 한다. 특히 못되고 영악한 사람들은 이 패턴을 반복하며 차갑게 돌아섰다가 다시 이용해 먹을 게 보이면 다시 착한 척하며 다가오는 행동을 보인다. 보통의 사람들은 상대방을 속이거나 이용했을 때 미안함, 부끄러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만 이런 못되고 영악한 사람들은 미안하다는 감정 자체를 느끼지 않는다. 그들에게는 상대방을 이용하는 행동 자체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으며 그때는 내가 실수했어 정도로 치부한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결과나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도 무감각하다. 이러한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상처만 주는 사람이므로 반드시 피해야 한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의 감정이나 생각을 무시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상대방의 부정적 반응에도 타격이 거의 없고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다. 여기서 보이는 나쁘게 영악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그들에게 일관성이 없다는 것이다. 그들이 행하는 행동 자체가 자기 모순인데도 그런 건 아랑곳하지 않는다. 영악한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을 바꾼다. 그렇기에 누군가 이용하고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려고 하거든 절대 받아주지 마라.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무척 쉬움을 명심하고 인간관계에 적용하라. 반드시 피해야 할 사람 판단하는 법, 본성 못된 사람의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가 어떠셨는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의 레코드입니다.